할렐루야. 우리 자신의 심장에 손을 얹고 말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받는 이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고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 한소망 교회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이 머무는 한 사람, 그리고 그 복음이 머물러 있는 한 가정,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이 구원의 복음이 머물러 있는 그 민족에게 나타나는 구원과 그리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위대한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을 볼 때마다 우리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나를 향하신 그 위대한 계획, 변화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삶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삶 가운데 머물도록 우리는 소원하며 기대하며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9장에는 에베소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바울의 일행을 통해서 전파가 되게 될 때 놀라운 큰 두 사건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에베소라고 하는 이 지역에 복음이 머물러 있을 때 한 큰 사건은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은혜를 받았고 또 그들을 중심으로 약 2년이 넘는 시간 두라노라고 하는 서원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전파가 됐고 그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에베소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머물러 있음으로 인하여 21절에서부터는 자기들의 생업의 위협을 느낀 은장쟁이들이 일어나서 그 복음을 가로막고 그 복음이 전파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두라노 서원에서 2년이 넘도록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가르침을 받고 은혜를 받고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면서 이 전과 다른 새로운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리고 은장쟁이들을 통해서 반란이 일어나고 복음이 더욱 전파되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이 역사를 통해서도 그곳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바로 에베소서의 사역과 은장쟁이들의 반발 사건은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 사역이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한 사람에게 전파하고 그 사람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에베소 지역의 온 영적인 문제, 문화적인 문제, 경제적인 문제, 모든 문제를 변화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강력한 힘을 오늘 에베소 지역에 복음이 머물러 있음으로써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란노 서원에서의 가르침, 그리고 그곳에 가르치면서 계속 사도 바울 속에 하나님께서 하나의 소원을 주시는데, 로마에 가고 싶은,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지중해 근안의 가장 핵심이었던 로마에 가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의 복음을 전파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바울의 계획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장쟁이들의 고발 사건을 통해서 복음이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과 충동하고, 그러나 그 복음의 능력이 그들의 모든 신앙과 변화, 에베소라고 하는 한 도시를 완전히 변화시켜버리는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에베소는 당시 아시아의 중요한 상업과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특히 아데미 신전이 자리잡고 있었기에 우상 숭배와 이교 문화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리스의 올림푸스 지역의 아데미 신상, 그리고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방문했을 그때 당시 은으로 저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큰 돈벌이를 하고 있었던 아데미의 신상입니다. 그리고 아데미의 신전을 복원해 놓은 것이 정말 엄청나잖아요. 크기가. 우리 청소년들 유럽 비전 여행 때 가셔서 이탈리아의 그런 신전들을 봤죠. 그때 당시 그런 건축 기술로 정말 대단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에베소 지역에 아까 복원되었던 그 신전이 남아 있었던 그 기둥과 저 터가 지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지역이 얼마나 큰 도시였는가 하면 바로 에베소의 극장, 오늘 나오잖아요. 에베소의 연극장으로 끌고 가서 저 엄청난 크기의 극장이 에베소 지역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두란의 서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에베소 지역에 있는 한 개인과 또 한 가정과 그 모든 사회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일을 하면서 복음 전파의 일을 하면서 그 마음 중심 속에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그는 기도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바울로 하여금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말씀을 하셨고, 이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을 받아들인 이 바울은 로마에 가면 결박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엄청난 박해와 핍박 가운데, 전 속된 말이면 내 명대로 살지 못할 것임을 알았지만 하나님이 그 개인에게 주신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이 강한 열망이 주변의 모든 환경과 모든 위협을 다 물리치고 거부하고 결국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 사람 속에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일들을 지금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봅니다. 어제 저녁에 말씀을 전했던 그분도 정말 그 고통스러운 환경 속에서 자살하고 인생을 끝냈다면 그냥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떠났을 그 인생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꿈, 하나님께서 그 한 인간에게 주신 그 비전을 발견하게 되자 정말 일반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할 수 없었던, 꿈꾸지 못했던 그 시각장애인을 통해서 엄청난 위대한 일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지금 상대적으로 열악하고 빈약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 같지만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꿈을 여러분이 발견하게 되면 여러분은 이 시대의 위대한 일, 보통 사람이 어쩌면 또 이 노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 위대한 일들을 여러분은 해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깊이 느끼는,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꿈을 발견하는 그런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열망이 크면 클수록, 꿈이 크면 클수록 그만큼 또한 우리에게 힘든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편하게 살고자 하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아무 열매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위대한 꿈을 꾸면 꿀수록 그 꿈만큼 힘든 어려운 환경, 그리고 그것을 반박하는 사람들에게 부딪히게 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그 환경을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그만큼 여러분이 꾼 꿈만큼의 정말 값지고 가치 있는 열매를 여러분을 통해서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이 엄청난 열망이 있는데, 그러나 은장쟁이 데메드리오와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자신들의 경제적 이익이 손해가 된다는 이유로 바울을 고발함으로써 어찌 보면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계획이 그곳에서 끝난 것처럼 보여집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는 지속적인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복음을 전하고 듣는 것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이전에 우상을 숭배하던 그 신앙의 뿌리를 뽑아버리고 정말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사람들로 그들이 세워져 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한 사람에게 머물러서 그 사람을 변화시킨 것에 끝나지 아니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냅니다. 오늘 잠깐 유튜브를 통해서 새벽에 일어나서 은혜를 받고 있는데 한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사과를 쪼개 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과 속에는 씨앗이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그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과 속에 머물러 있는 씨앗 하나가 땅에 뿌려졌을 때는 얼마나 많은 열매를 그 씨앗 하나가 사과나무가 돼서 맺을 열매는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한 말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이 그냥 그대로 있을 때는 한 사람에 불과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으로 전 세계를 나아가서 힘겨워졌을 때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얼마나 사람을 회복하고 치유하고 고치고 위대하게 만드는 엄청난 귀중한 열매가 맺혀질지는 아무도 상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바람과 기대를 가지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엄청난 미래의 위대한 일을 해나갈 그 한 알의 복음의 씨앗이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소망 공동체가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할 수 없는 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대중 앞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소수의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 소수의 사람과 계속적인 양육을 통해서 그 사람을 변화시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다중이 모여져 있는 아레오바고라고 하는 그 광장에서 복음을 전하기도 했지만 두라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서 소수의 사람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들을 또 새로 세우고 또 그들을 또 더 높은 단계의 훈련을 통해서 충성된 제자들을 만들고 양육함으로써 복음이 점점 점점 확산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인도의 인도네시아에 있던 선교사 한 사람을 변화시키니까 인도에 돌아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말 소외된 지역에 많은 일들을 해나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내 꿈속에 두고 내 열망 속에 두고 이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내 인생의 계획과 꿈을 배설물처럼 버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영적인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꿈을 나의 꿈으로 삼고 그 사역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깊은 기도와 말씀 묵상과 그리고 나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그를 바라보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깊이 나의 삶의 존재적 목적, 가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19장 21절에 로마로 가고자 하는 비전을 품었습니다. 이 일 후에 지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말씀을 가르쳤더니 엄청난 육체적인 사람의 가시적인 눈으로 보이는 기적들이 일어났어요. 손수건만 스쳐도 병든 자들이 일어나는 엄청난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아마 지금 같으면 최고의 명의로 소문났을 거예요. 엄청난 부도 축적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제자들이 양육됐기 때문에 얼마나 보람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일에 그가 만족하지 않고 머물러 있지 않고 타성에 젖지 않고 이 일이 있은 후에 엄청난 즐거움과 행복의 열매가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그 속에 열망을 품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한 번도 편하게 복음을 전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핍박과 박해가 바울의 심장 속에 머물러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영원한 생명, 이 복음을 멀리하지는 못했습니다. 가로막지는 못했습니다. 그가 로마로 가고자 했던 그 열정을 꺾지는 못했습니다. 바울은 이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때 세계의 중심지였던 로마에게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 로마의 정치적 힘을 통해서 전 세계로 복음이 전파되기를 그는 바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히 우리 청년들이요, 우리 청소년들이요, 이 사회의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를 힘쓰십시오. 그리고 그것에 올라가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큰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큰 은혜와 큰 믿음, 큰 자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이 지역을 넘어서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바울은 단기적인 결과에만 매달리지 않고 미래에 대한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대한 복음의 확장에 대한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어갈 때 하나님은 환경과 사람과 재정적인 부분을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입니까? 그러한 계획을 꿈꾸고 기도하고 있는 사도 바울을 23절에서 27절을 요약해서 보게 되면 그때쯤 되어 이 도로 인하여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이 사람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아시아 전부를 통하여 많은 사람을 권하여 하나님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신이 아니라고 말했다고 해서 은장쟁이들이 고발을 하게 됩니다.
바울의 복음의 사역이 사람들의 삶의 변화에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자 이 은장쟁이들이 더 이상 무엇을 안 사가겠어요? 아데미 신상, 은으로 만든 아데미 신상을 더욱 사가지 않게 되자 이제 경제적인 이익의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을 고발합니다. 대부분 갈등을 조장하고 우리 사람과 사람의 사이에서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요, 갈등을 조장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자기에게 이익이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에게 이익이 없다고. 공동체에는 이익이 있지만 자기에는 이익이 없다고 갈등을 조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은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과 우상을 흔들어 놓습니다. 바로 교회와 성도는 세상 속에서 복음의 가치관을 드러내며 세상의 우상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것을 여러분 맞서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프로테스탄트 개혁주의입니다. 잘못된 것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과 맞서 내가 거기서 피투성이가 된다 할지라도 맞서 싸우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인 것입니다. 이 은장쟁이들이 아데미 신상 사건은 지금 현재 우리를 현대적으로 바라보게 될 때 어떤 일일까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당시 에베소의 은장색들이 제작하고 판매한 아데미 신상은 그 에베소의 신앙적인 문화로는 그 신을 섬기는 것이었지만 이 우상을 만드는 자들에게는 뭐가 됐을 거예요? 돈벌이가 됐던 거죠. 오늘날 교회도 그러한 지탄을 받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느냐의 관심보다 교회가 크게 확장되고 확장됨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많은 물질적인 풍요를 누릴 수 있는 것에 관심이 있다. 이 교회는 타락한 교회죠. 자, 이 은장생이들도 처음에는 이 아데미 신상을 섬기라고, 이 아데미 신상을 섬기라고 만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 두 개 이렇게 판매하다 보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경제적인 큰 이득이 있었다고 성경에 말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아데미 신상을 섬기지 않게 되자 판매가 되지 않으니까 경제적인 구조가, 사회적인 구조가, 사회적인 문화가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데미 신상을 통해서 주는 현대적인 의미를 몇 가지로 정리해 보게 되면, 첫 번째, 우리 기독교도 우리 성도들도 자칫 잘못하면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과는 왜곡된 변질돼버린, 그러나 그것이 진리인 줄 알고 그것을 따라갈 수 있어요. 그게 절대적인 축복이고 절대적인 성공인 줄 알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기도한 대로 응답되는 것은 뭡니까? 축복입니다. 그렇죠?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기도한 것과는 반대로 응답이 됐어요. 그것은 축복이 아닙니까? 그것도 축복입니다. 신앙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내게 축복이었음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우리 성도들도 이 아데미 신상을 만들어서 파는 이 은장쟁이와 같은 신앙관을 가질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소비주의와 물질주의입니다. 현대사회는 소비와 물질이 가치 판단의 중심에 놓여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 그리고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을 소유했느냐, 얼마나 부유한 삶을 살아가느냐가 자신의 정체성과 가치를 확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도 자칫 잘못하면 그 사람이 들고 있는 가방을 통해서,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입을 통해서, 그 사람이 누리고 있는 부를 통해서 그 사람의 신앙적 가치까지 우리가 측량하려고 합니다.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바로 에베소에서 아데미 신상이 경제적 수익과 직결되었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소비주의와 물질주의는 사람들의 일상과 경제활동에서 우상이 되고 합니다. 복음은 물질과 성공을 우상화하는 태도를 경계하며 영원한 가치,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성공과 명예에 대한 집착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개인적인 성공, 경력, 명예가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투자합니다. 여러분, 아마 우리나라처럼 나이가 많이 들어서도 대학을 다니고 돈 들여서 공부하는 나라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그것을 하나의 자기의 스펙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공과 명예를 추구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성공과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지나치게 되면 우상이 되고, 그 우상이 되어지게 되면 점점 우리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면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자유로운 삶은 그 우상에게 빼앗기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회적 문화적 간섭과 전통입니다. 은장색들이 바울을 고발한 이유 중 하나는 그가 아데미 신상을 하나님의 손으로 만드는 것은 신이 아니다라고 선포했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오라고 바라고 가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했기 때문에 고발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예수를 믿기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우리 사회적인 어떤 전통, 그런 신앙과 거스리게 되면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그러한 관습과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났을 때 그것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개인의 취향과 정체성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은 자신이 속한 집단이나 좋아하는 취향을 통해 정체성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특히 요즘 많이들 하고 있는 SNS나 미디어를 통해서 유명한 인물이나 특정한 문화 요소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푹 빠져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직접 이곳에 현현했을 때 와 하는 소리와 지금 유명한 연예인이 왔을 때 와 하는 소리, 어떤 게 더 나에게 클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치 에베소 사람들이 아데미 신을 중심으로 공동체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었고 그것을 깨뜨리려고 하는 복음 앞에 도전했던 것처럼 여러분, 잘못된 정체성은 내 자아를 깨뜨리고 상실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됩니다. 교회와 성도는 물질적인 유익보다는 복음의 진리에 더욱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세상적인 가치관과 충돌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세상의 가치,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세상 사람들의 가치와 충돌됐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십시다. 에베소에서 바울이 겪었던 갈등은 복음을 전파하는 자에게는 피할 수 없는 시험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 보게 되면 사람들을 불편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시스템과 충돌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문화와 서로 충돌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사역을 여러분 해나가게 되면 그 복음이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자신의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하지 않고 오직 복음 전파에 헌신했습니다. 그것이 자기에게 큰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말이죠. 이와 같이 복음 전파는 사람의 마음뿐만 아니라 세상의 우상과 세상의 문화적 구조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 복음으로 인해 세상 사람과 맞지 않아서 부딪힐 때도 있지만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전해준다면 그도 언젠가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복음의 힘이 단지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문화, 그들의 잘못된 가치관, 이 세상에 만들어져 있는 어떤 구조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바울이 보여준 복음 전파의 사명을 따라서 우리 한소망교회도 한 사람에게, 한 가정에, 그리고 한 사회에 하나님의 복음, 세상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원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결단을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